대한민국 최고의 용달기사가 청소창업 노베이스에서 시작하는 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소창업 알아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유튜브에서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하다, 월 1,000만원 번다 등 영상을 보시고 나도 해봐야겠다 하고 알아보시고 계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소 창업 하지 마시고 용달이사 창업하시기 바랍니다. 청소 창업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청소 유튜버 쪽에 상담 문의 한 번씩 하셨을 겁니다. 교육비 500만원에서 2천만원에 한 달 실습하라고 할 겁니다. 실습 기간 동안 인건비 못 받습니다. 하지 마세요. 붉은토끼가 알려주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양심이 찔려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청소 창업 자체를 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지 마라. 그래도 꼭 해야겠다면 이 영상 마저 보시면 됩니다. 먼저 이 영상은 PPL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누군가가 무엇인가 보내주시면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청소 창업을 준비하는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일배움카드를 만드는 것입니다. 내일배움카드를 만들 수 없으신 분들은 지금 하고 계신 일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청소하지 마세요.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HIDnet 들어가셔서 영구크린 검색하시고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교육비 자부담 37만원 정도 할 겁니다. 근로장려금을 혹시나 받으신 분들은 자부담이 50% 할인되기 때문에 19만원 정도만 내시면 됩니다. 20일 정도 교육합니다. 수강 신청이 한 달 전에 이미 마감됨으로 최대한 신속하게 신청합니다. 수강 신청 후 교육 일정까지 시간이 남으셨나요? 곧바로 네이버 카페 청소 동호회 가입하셔서 눈팅하시고 아르바이트 몇 번 해보시면 됩니다. 입주, 이사, 준공, 에어컨, 유리창 등 다양하면 좋습니다. 초보는 안 뽑아줍니다. 돈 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청소업 경험에 초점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업계 수준과 청소업이 돌아가는 원리만 파악하시고 아르바이트는 멈춥니다. 맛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도망치시는 것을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른 업종 알아보시고 수강 신청은 취소하시면 됩니다. 수강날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수업을 열심히 들으시면 됩니다. 수강생들의 연령대가 어느 정도 있으며 대부분 실습을 억지로 시키지 않습니다. 항상 적극적인 자세로 교육에 임하시면 됩니다. 돌돌이도 한 번 더 돌려보시고 스키지도 한 번 더 내려보시고 항상 적극적으로 움직이십시오. 교육 수료 이후에는 영구크린 쪽에서 시키는 대로 안정적으로 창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영구크린과 계약을 하든 말든 자유입니다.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완강하고도 실제 청소 창업까지 가시는 분은 수강생의 반도 안 되는 듯 합니다. 완강하셨으면 다른 일을 알아보시는 것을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많은 청소 교육이 있지만 영구크린 교육을 추천드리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을 줍니다. 교육을 열심히 수료하셨다면 영구크린과 계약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청소를 창업하자마자 영구크린에서 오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강사님이 너무 좋으십니다.
성심성의껏 교육을 하실 뿐만 아니라 교육 수료 후 청소업에 진행하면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 예를 들어 갑작스럽게 사람이 필요하다든지 AS에 대해 조언이 필요한 경우, 특수청소 인력을 섭외해야만 하는 경우 연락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주십니다. 세 번째, 든든한 동기들이 생깁니다. 처음 청소업에 입문하시면 입주 이사 청소를 시작하실 텐데 혼자는 어렵습니다. 서로 도와주는 든든한 아군이 생깁니다. 동기가 약 20명 정도 되는데 동기 모임 단톡방을 이용하여 창업에 관한 정보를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청소용품을 팔려고 하지 않습니다. 영구크린과 계약을 하지 않고 교육만 수료하더라도 어떤 용품을 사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줍니다. 하다못해 걸레 브랜드까지 다 알려줍니다. 거기서 마진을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직거래 하시고자 하신다면 청소용품 업체까지 바로 알려줍니다. 영구크린과 계약하지 않고 독립하겠다고 해도 페널티가 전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어닝 청소, 에어컨 청소, 유리창 청소, 바닥 코팅, 줄눈 등 부가적인 청소 기술을 맛볼 수 있습니다. 맛만 볼 수 있습니다. 따로 다른 강좌를 수강하셔야 합니다.